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코로나가 우리 가깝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보다 조심하고 서로를 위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4월 14일 수요기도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의 때에 고통당하고 있는 이웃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고난당한 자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이 모든 고난을 거두어 주시기를 원하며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음성 들려주시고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성경 본문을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부터 31절입니다. 4장 24절부터 26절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이 말씀은 어쩌면 구약 성경에서도 이 이야기가 제일 어려운 본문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단 종파 중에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친구라고 표현했던 아브라함을 공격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말하는 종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금정역에서 전도하다가 만났던 한 구원파 성도는 기성교회에서 예수님을 고난에 내버려 두신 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맞지 않다고 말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도 설명하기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사건을 단지 그렇게 단순한 도식으로 설명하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려 하신 이유와 그 일의 결과라고 보여지는데요. 먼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려 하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첫째, 그것은 거룩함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가장 크게 보시는 것은 바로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됨을 선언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됨은 혈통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유대인이란 혈통은 사실 혈통보다는 할례를 통해 거룩해졌다고 하는 선언을 통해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유대인은 본시 황인종이지만 유대인 중에는 흑인도 있었고 백인도 있었던 것이지요. 피가 아니라 믿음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오랜 광야 생활로 인해 자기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점이 하나님께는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스스로를 선언하기 전에 우리는 회개와 성결의 체험을 통해 거룩해졌는지 스스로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행동으로는 거룩하지 못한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오늘 우리 자신의 거룩하지 못한 행실에 대하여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전에 모세는 먼저 자기 자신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위반한 것은 없었는지 점검해야만 했습니다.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는 할례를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돌판에 새겨온 모세가 정작 자식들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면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믿고 따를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다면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2장 29절에 보면 육적인 할례보다 마음의 할례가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2장 29절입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 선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 마음의 할례를 받았습니까? 마음의 할례는 무엇으로 받을까요? 바로 회개하고 자복함으로써 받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속 깊은 이야기를 드리고 자신의 죄를 깨끗하게 씻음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셋째, 이 에피소드의 주인공은 모세가 아니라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아들이라는 점입니다. 요즘 신앙생활은 당대인 나만 잘하면 되지, 자녀들에게는 신앙을 강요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가진 세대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는 너는 왜 이방인인 너와 네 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느냐고 강력한 의사를 표현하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아직도 우리 가족들은 이방인으로 살도록 내버려 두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무관심에 가까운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자녀들이 거절의 의사를 분명히 밝혔더라도 우리는 강요하지는 않더라도 끊임없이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거절이나 반대의 의사를 밝힌 적이 없는데도 자녀들을 믿음으로 교육하기 위해 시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들의 영혼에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우자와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공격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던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메시지를 통해 내게 아픔을 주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회개하지 않은 일이 있지는 않은지, 혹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점은 없는지 스스로 돌아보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예전 같았으면 코로나 사태를 통해 큰 회개의 운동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상황을 신앙적으로 해석하는 일 자체를 금기시하는 분위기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자연법칙을 무시하고 인간의 욕심으로 일구어낸 문명이 코로나를 불러온 것이라면 그건 역시도 회개해야 하는 부분이 아닐까요?
우리에게 거룩하기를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 경건하게 무릎 꿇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인간의 자만함으로 빚어낸 자연의 파괴와 재앙 앞에 겸손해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자기 자신의 죄와 가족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구원의 큰 은혜로 함께 주시기를 원할 때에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회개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또한 그가 사랑하고 기도하는 자녀들 위에, 또한 우리가 열심히 돌보고 섬기며 간구하는 기업들을 위해, 또한 함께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교회와 자연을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해서 자연도 함께 고통당하고 있는 시절입니다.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또한 자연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 이번 주일날 다시금 기쁜 얼굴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날 뵙겠습니다.